안녕하세요, 조합원 여러분. 새로운 북변 4구역의 이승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촉진계획 변경이 왜 이루어졌는지, 어떠한 절차를 밟았는지, 시간은 얼마나 소요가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북변 4구역이 촉진계획 변경에 따른 절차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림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먼저 저희 북변 4구역이 정상적인 절차대로 사업이 이루어졌을 경우입니다. 조합 설립인가, 시공사 선정, 사업시행인가, 분양신청, 촉진계획 변경, 그리고 사업시행 변경인가, 분양신청, 관리처분인가, 이주 및 철거, 착공, 준공이라는 절차 순서대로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정상적인 절차대로 진행되었을 경우에는 저희 북변 4구역은 22년 7월경 착공이 이루어졌어야 하고 현재 착공이 이루어진 상황이겠죠? 그리고 준공은 약 3년 6개월 후인 26년 1월경에 준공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공사 소요 시간을 제외하고 약 8년 9개월의 시간이 소요가 되었네요. 북변 4구역에서 진행하고 있는 절차는 어떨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촉진계획 변경이라는 절차는 동일하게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다음 절차는 사업시행 변경 인가 신청이 아닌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주와 철거를 진행했고요. 그럼 다시 사업시행 인가 변경 절차를 받고 분양 변경 신청, 그리고 또다시 관리처분 변경 인가를 받고 이주와 철거를 다시 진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진행했을 경우 공사 착공 예상 시간은 24년 3월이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약 10년 5개월이라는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이후 공사기간 3년 6개월을 포함한다면 준공이 예상되는 시점은 27년 9월입니다. 두 그림을 보시면 절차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정상적으로 사업이 진행됐다면 총 사업 소요 시간은 12년 3개월이 예상이 되었지만 현재 저희 북변 4구역에서 진행하는 절차대로 사업을 진행한다면 사업 기간은 13년 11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무려 1년 9개월이라는 시간이 차이가 나는 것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확인한 결과 관리처분인가 이주 및 철거 행정 절차를 두 번씩이나 진행하다 보니 많은 시간적인 손실이 발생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절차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희 북변 4구역의 정상적인 절차대로 진행을 했다 그러면 분양 신청에서부터 철거까지 쭉 한 번에 모든 절차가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합에서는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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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왜 되는 절차를 진행했을까요? 그럼 다른 지역에 평균적으로 개발에 소요되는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설립인가부터 서울은 평균적으로 약 7년 3개월, 대전은 8년 6개월, 안양시청은 최소 6년 6개월에서부터 최대 9년 6개월이 소요된다고 하네요. 다른 지역의 재개발 평균 소요 시간을 비교해 보았을 때 저희 북변 4구역도 정상적인 절차대로 진행하였다면 이미 사업은 끝났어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조합에서는 이 모든 사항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현재의 절차대로 진행을 한다고 한다면 시간은 시간대로, 금전은 금전대로 손실이 커지는 상황을 알고도 말이죠. 이렇게까지 시간을 끌어온 조합의 진실은 과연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왜 북변 4구역만 사업이 이렇게 지연된 것인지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저희 새로운 북변 4구역은 조합원들의 빠른 입주와 무상입주를 실현시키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